홈택스로 부가가치세 조기환급 신청하기. 이 영상 그대로 따라 하시면 누구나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구해줘오피스의 김태균입니다. 지식산업센터뿐만 아니라 상가, 오피스텔 등 부동산 취득 시 계약금, 중도금, 잔금 등에 대해 세금계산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건물분에 대한 세금계산서와 토지분에 대한 계산서를 받게 되는데, 건물분 세금계산서의 부가가치세 10%는 환급 대상이 됩니다. 이 부가가치세는 조기 환급 대상이기 때문에 빨리 신청해서 빨리 환급 받는다면 좋겠죠. 그래서 이번 영상에는 부가가치세 조기 환급을 홈택스로 신청하는 과정을 직접 보여드리면서 이 영상만 따라 하시면 누구나 쉽고 빠르고 간단하게 조기 환급 신청을 하실 수 있도록 가이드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홈택스에 로그인을 하신 후에 화면 상단에 신고, 납부 탭에서 부가가치세를 선택합니다. 여기서 정기신고와 월별 조기환급신고 나눠 선택하는데요. 조기환급 신청을 하시는 날짜가 어느 달인지에 따라 잘 선택해야 합니다. 1월, 4월, 7월, 10월은 부가가치세 정기신고가 있는 달이기 때문에 만약 1월, 4월, 7월, 10월에 조기환급 신청을 하시려면 정기신고를, 그 외의 달에는 월별 조기환급 신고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영상 촬영일은 10월이기 때문에 정기신고를 선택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부가가치세 환급을 받을 사업자 등록번호를 입력하고 확인을 누릅니다. 사업자 등록번호를 입력하시면 이렇게 세부사항이 자동으로 입력됩니다. 그리고 스크롤을 내려 저장 후 다음 이동을 클릭합니다. 이것저것 선택할 게 많아 복잡해 보이지만 다 볼 필요는 없고 건물 등 감가상각자산 취득명세서를 체크합니다. 그리고 스크롤을 내려 저장 후 다음 이동을 클릭합니다.
화면이 이동하면 매입세액 부분을 작성합니다. 먼저 세금계산서 수취분 일반 매입에서 작성하기를 선택합니다. 전자세금계산서 불러오기를 클릭하면 자동으로 세금계산서 내역이 입력됩니다. 매입처수, 매수, 공급가액, 세액 부분은 각자의 상황마다 다를 테니 각자의 내역을 잘 체크하시면 되겠고 보통은 전산과 일치합니다. 지식산업센터, 상가, 오피스텔 취득 시 받은 전자세금계산서 매수와 세액을 확인하셨으면 입력 완료를 클릭합니다. 이제 세금계산서 수취분 고정자산 매입 작성하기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계약금, 중도금, 잔금 등에서 받은 세금계산서를 확인해 건축, 구축물 부분의 건수, 공급가액에 직접 숫자를 입력합니다. 아래 합계 탭에 세금계산서 수취분에 동일하게 건수와 공급가액을 적은 후 입력 완료를 클릭합니다. 보시면 고정자산 매입에 입력한 금액만큼 일반 매입에서 빠져있고 합계는 동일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 보이는 마이너스 448만 4천원만큼 환급이 됩니다. 이제 환급을 받을 계좌를 입력합니다. 거래은행을 선택하고 계좌번호를 입력한 후 스크롤을 내려 신고서 입력 완료를 선택합니다. 최종적으로 환급받을 부가가치세액을 확인한 후 신고서 제출하기를 선택합니다. 접수 상세 내용 확인하기를 체크하고 신고자 본인이 직접 확인하였습니다도 체크를 한 후 신고 내역 조회하기까지 선택하시면 조기환급 신청이 끝납니다. 이렇게 직접 부가가치세 조기환급 신청을 하는 과정을 보여드렸습니다. 직접 신고하는 과정을 보니 어렵지 않고 간단하죠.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 구해줘오피스로 연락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에도 좋은 정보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구해줘오피스의 김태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